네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한양공고 2학년 권승준입니다.
네, 오늘 코칭 어떻게 받게 되셨어요?
코치님께서 그리고 한양대학교로 오셔서 코칭 받으라고 하셔서 받게 되었습니다.
네, 지금 어떤 게 받고 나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?
제 과거와 미래를 시각화하여 조금 더 뚜렷하게 보니까 앞으로의 계획도 조금 더 철저하게 세워지는 것 같고 과거에 대한 반성도 더 세심하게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코칭 방법이 앉아서 대화만 하는 거였나요? 아니면 움직여서 하는 코칭이었나요?
산책을 하면서 제 속에 있던 이야기들을 털어놓고 제 미래와 과거를 시각화하여 테이프로 밑에 연표를 그린 다음에 그걸 걸어다니면서 눈을 감고 생각하고 느끼는 걸 했는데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그럼 이 코칭이, 오늘 받은 멘탈 코칭이 앞으로 훈련이나 삶에서 어떻게 도움이 되거나 바뀔 것 같아요?
훈련을 하는 상황에서는 제가 실수를 하거나 자신감을 잃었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는 것 같고 일상생활 속에서도 인성적인 부분이나 태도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오늘 멘탈 코칭 어떤 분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으세요?
저는 모든 운동선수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.
그 이유는?
본인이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운동선수도 있지만 멘탈적으로 완벽한 사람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운동선수한테는 멘탈이 굉장히 중요하고 멘탈이 하나의 기술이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또 하나의 기술을 익힌다고 생각하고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